자, 첫판 예능판 재미있게 보셨죠? 이제 진짜 이기게 해볼게요, 여러분들. 어. 움직임의 창조다! 상대방이 엄청 고수들이었나봐. 십구 점 떨어졌어요, 여러분들. 원래 이십 몇 점 떨어졌는데 십구 점이면 진짜 엠엠알 차이가 좀 있다는 거야.
탕탕엠소리님 열 개. 딜량 한 번만 그래도 딜량은 높으실 듯 흑흑.
님 열 개 라이엇입니다. 개털리셨는데 점수 많이 떨구면 접으실까봐 열아홉 점으로 봐드렸어요.
자, 알았어요. 이제 여러분들 노는 판 끝. 이제 지겨워. 이제 노는 판. 이제 진짜 실력판 갈게요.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침 사 픽이네요. 아까 그렇게 할 거였으면은 선픽을 나를 주지를 말지. 케이틀린이랑 나랑 바꿨어야 했겠다.
Top bottom swap 해보셔도 될 듯.
지금은 안 돼. 일단 오로라 이 년을 밴을 해야 된다 그랬어. 이 년 아주 희대의 쌍년이라 그랬거든.
어차피 집에 있으려고 했어.
후이연 엑스브이님 열 개.
이 년부터 일단 조지고 들어가야 돼.
오늘 섭외 요청드린 협곡 금쪽이분들은 그냥 집 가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초이언님 열 개 고맙습니다. 크시한테는 솔직히 일라오이 고르면은 발라. 어? 탑 쉔? 서포 쉔? 탑 쉔? 일단 우리 팀 서포 거문고 여자. top 블라디미르? 야, 너 정글 나왔잖아. 나 바꿔줘. 잠수 타지 말고! 저기 리진 나왔잖아!
고 육아도 가능해.
안 돼! 와, 이걸 거절을 하네. 아니, 왜 거절하지? 리신 나왔는데? 그래, 탑 쉔이라고 생각하자, 이거는. 탑 쉔이야, 이거는. 서폿일 리가 없어. 나 진짜 믿는다. 설교는
설교는 필요 없다. 부러진 뼈가 더 큰 교훈을 새겨줄 테니.
더 큰 교훈을 새겨줄. 어?
짜잔, 내가 돌아왔.
잭스? 할만해. 그래도 할만해. 잭스, 쉔 둘 다 할만해. 일단 쉔 서폿인 것 같네요. 에이디, 에이디, 에이디? A, 에이피? 노루 잘하면은 좋아. 일단 굉장히 희소식. 롤드컵 픽이 없어요, 여러분들. 아, 아, 아니야, 여기 있다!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이거 우리 팀이 이길 확률 근소하게 높아졌어요, 지금. 아, 미드 스몰더 하셨어요? 어제 미드 스몰더 중국 팀이 골라서 졌어요. 그런 건 괜찮아. 우리나라가 중요한 거야, 우리나라가. 어. 어제 티원이 한 캐릭터만 아니면 돼. 어제 티원 여기 케이틀린? 우리 팀이 이길 확률이 근소하게 높아졌어요, 이제. 좋습니다. 음.
정보 현재 미드 스몰더의 승률은 사십이 퍼센트이다.
사십이 퍼센트면 뭐 나쁘지는 않네. 내 요네는 뭐 십몇 퍼인데.
내가 믿는 가치는
진실 그리고 바베큐에 있다.
뼈방패 컷. 씨에스 먹고 싶지? 나도 있어 임마.
움직이지 않으시겠다.
딜교 이득. 뭘 못하죠? 좋아. 오. 붙어 그래. 꽁! 컷. 이거거든. 이게 나거든. 아니야, 이거 그냥 로밍일 거야. 단순한 로밍일 거야. 아니야, 로밍일 거야. 로밍, 로밍, 로밍일 거야. 로밍일 거야. 어. 굳이, 굳이, 굳이! 무리하네, 잭스. 좋아! 똑똑히 봐라! 컷. 아, 뭐 시시한 놈이잖아, 이놈. 그래. 저렇게 해도 우리가 이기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게 장땡이지. 그래, 저렇게 해도 이기기만 하면 돼. 맞아, 맞아. 이기기만 하면 돼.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미드 코르키 보듀 수압이야. 맞아. 정말 옳은 생각이야. 좋아. 너 먹어, 너. 난 착한 사람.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Easy come easy go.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퍼블 정도는 저기 포탑 퍼블 줘도 돼. 괜찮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아. 너 좀 맞아야 되겠어. 뭐하니? 좋아. 집에 오자마자 바로 집 가기. 오자마자 집 보내기. 역시 나의 일러에는 죽지 않았군. 너 잭스 아래 미드 잭스 키우기만 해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잭스 없다고 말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케이틀린만 아니면은 나머지는 오합 지졸이야. 나 못 막아 쟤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또 잡네?
이진일일일님 열 개. 어차피 스몰더라서 한타도 안 될 텐데 우직하게 top이 길을 걸읍시다.
어차피 되든 안 되든 전 갈 거였어요. 쉔이 있군요. 시건방지게.
짜잔, 내가 돌아와.
제게 이거거든! 이게 나거든! 아, 날아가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쉔이 있으니까 그냥 그거 갈까? 이거 갈까? 헤르메스. 씨씨기 좀 무서운데. 이건 얼건 가야겠다. 케이틀린 잡기도 쉽고. 잘한다! 잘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 케이틀린이 문제인데, 저기는. 아, 저기는 또 왜 저 케이틀린만 잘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때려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우리 팀 왜 자꾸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나, 나를 때리면 아주 정신이 팔렸네? 그렇지.
적을 처치.
나를 아주 때리면 정신이 팔려서 정신이. 잘 배워라. 육십 개 씨에스 이 두 배 차이.
포탑을 파.
얘만 조심하면 돼. 얘 좀 확실히, 얘 둘은 좀 아프긴 하더라. 인정. 범인은 얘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가 범인이었네, 얘가. 내가 내 임무는 포탑을 철거하는 것.
적을 처치.
그것뿐이다. 이 게임은 킬을 따기 위한 게임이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게임은 포탑을 부수는 것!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았어. 리신이 오는군. 조속히 자리를 피하겠어. 용 먹어야 돼, 용. 용 가자, 우리. 좋았어. 철저히 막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래로 가, 아래로. 좋아! 아, 나의 엄청난 궁풀이었는데. 좋아! 그렇지. 좋아, 좋아. 이거 밀어, 이거. 너네들은 저기 가. 내가 여기 맡을게. 아, 너네 거기 가면 여기 망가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 소나 잘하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얘가 문제였어, 얘가. 어. 소나, 무자이. 그에 반면, 어, 얘? 유자이. 좋아! 움직임의 전부다! 이거거든. 일라오이 뜨면 그냥 다 도망가야 되죠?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나 힐 좀 줄래?
킬.
좋아! 마무리. 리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진정한 리더. 제발 이거 때려, 이거. 제발. 엄한 짓거리 하지 말고. 나 별로 안 즐기고 싶어. 그냥 끝내라고!
날뛰고 있습니다.
이제 와서 킬 세탁하지 마. 뒤늦게 킬 세탁하는 거 보면서 내가 지금 다 떠먹여줬는데 역겹네?
김깔림 열 개.
이건 릴리아만.
야, 제우스.
아니, 릴리랑 소나. 야, 제우스. 김깔림 열 개 고맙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주지 않겠어.
이거거든요. 이십구 점 쭉쭉 오르죠. 역시 정글과 top은 하나야. 음, 일라오이 S, 소나 S 역시 둘이 잘했구만. 아니 근데 솔직히 이건 코르키도 잘했어. 초반에 혼자서 너무 잘 버텨줬기 때문이야. 난 개인적으로 이렇게 멘탈이 망가지지 않고 끝까지 열심히 한 코르키 정말 박수를 주고 싶어요. 음. 욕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왜냐면 제가 채팅 금지를 해놨기 때문에. 내가 채팅 꺼놔가지고 그거는 아무도 알 수 없어. 칭찬 투표보다 말로 하는 투표가 원래 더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사실 끝나고 나서 생각이 났어. 채팅 안 껐다고요? 아니야, 나 채팅 그 all mute 했어. 아, 노라가 채팅했었어요? 아, 그래? 나 all mute 안 했었구나. <gasps> 어머나, 아, 그러면 욕도 안 하고 저렇게 열심히 했는데, 아, 내가 하나 줄걸. 미안하다. 어머님, 더 크게 하셔야죠. 미안하다! <laugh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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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발차기.
Oh, oh.
발차기.
Yeah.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